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홍천에는 지금 또 강추위가 불어닥치고 있습니다. 일교차가 15도씩 나는 정말 살벌한 날씨. 모두 녹았던 연못도 다시 다 얼고 있어요. 하지만 낮 기온은 올라가면서 연못의 얼음에도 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이게 낮에는 돌에서 물이 떨어지면서 이렇게 특이한 모양을 내고 있어요. 진짜 생긴 게 나무랑 똑같죠? 원래 오늘의 새 식구를 가물치 연못에 넣으려고 했는데 꽁꽁 얼어서 안 되겠습니다. 자, 올라가자. 이쪽은 송어 연못. 사정이 조금 더 낫죠? 습지 연못에서 나오는 강력한 물살로 얼음이 끼지 않았습니다. 살짝 얼긴 했는데, 오, 큰일 날 뻔했어요. 자, 그러면 송어 연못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따뜻한 날씨로 인해 겨울임에도 불구하고 여기저기 이끼가 많이 비어 있습니다. 물고기들은 모두 동면을 하는 탓인지 아무것도 보이질 않죠? 여기엔 조개의 알을 낳는 참중고기와 납자루가 아주 많은데 지금은 보이질 않습니다. 다 어디 간 걸까요? 혹시나 해서 장어도 있을까 여기저기 살펴보고 있습니다. 정말 안 보이죠? 여기는 항상 있는 대왕조개가 자리 잡고 있네요. 입을 꽉 다물고 활동을 하지 않습니다. 장소를 조금 옮겨서 물고기들 꿈쩍도 하질 않고 있어요. 무지하게 자란 초어와 황금 향어들. 카메라를 계속 들이대자 약간의 움직임만 보여줍니다. 이 녀석은 작년에 자연 번식된 향어인데요. 오, 얘도 많이 컸죠? 근데 민물고기들이 하나도 보이질 않습니다. 다 어디 간 거죠? 원래 이쯤 촬영을 했으면 뒤에서 막 쏜살같이 지나가고 있어야 되는데 안 보이네요.
장어도 동면을 하기 때문에 먹힌 건 아닐 텐데 아무리 찾아도 보이질 않습니다. 자, 조용한 겨울의 연못을 책임질 오늘의 새 식구. 짜자잔. 겨울이면 항상 생각나는 그 녀석들 이번에 특별히 모셨습니다. 뭔지 그냥 아시죠? 50마리씩. 요 녀석들 바로 겨울 물고기의 대명사 빙어입니다. 이름에도 얼음빙자가 들어가는 겨울 물고기의 대명사인 녀석들인데요. 이름은 그렇지만 사실은 고온에서도 잘 서식하는 녀석들입니다. 원래는 저수지 같은 데서 쉽게 볼 수 있죠. 오늘 준비한 건 총 200마리인데요. 크기가 꽤나 큰 녀석들이 도착했습니다. 상태도 꽤 좋아 보이고요. 이 녀석들이 들어가면 지금은 다 자느라 심심한 연못도 꽤나 활기가 돌 것 같아요. 어휴. 보시다시피 크기가 꽤나 큰 녀석들이라서 아마 올 봄에 산란을 하고 이 녀석들은 모두 다 죽을 겁니다. 그런 점은 향어하고 번식 시기가 꽤 겹치는데 어떻게 될지는 봐야겠어요. 자, 봉투의 수온이 바뀌기 전에 빨리 빙어들을 넣어줍니다. 잘 가라. 물속에서 보는 느낌. 짜자잔. 와, 예쁘죠? 빙어는 호수에서 쉽게 볼 수 있지만 사실은 바닷물고기입니다. 산란을 할 때만 강으로 돌아와서 알을 낳고 죽는다고 하는데요. 이 녀석들의 영어 이름은 Japanese smelt. 이름에 일본이 붙는 생물들은 많지만 이 녀석들 일본에서 특별히 좋아하는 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제강점기 때 한국의 호수에 많이 뿌려졌고 지금 보이는 빙어들은 그 녀석들의 후손이라고 해요. 원래 바다에 사는 물고기들인 만큼 번식이 쉽지 않다고 하는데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겠죠. 자연의 호수와 똑같은 구조를 갖고 있는 송어 연못에서는 번식이 될지도 모릅니다. 방금 물에 막 들어가서 아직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어요. 대왕조개 위에도 한 마리가 올라타 있고요.
200마리나 넣어서 여기저기 보는 데마다 빙어가 가득합니다. 다른 물고기들은 모두 다 월동에 들어가 있어서 지금 빙어가 먹을 건 아주 많을 거예요. 속도도 꽤나 빠르기 때문에 쉽사리 먹히지 않을 겁니다. 오히려 여기저기 남아있는 송사리들이 위험할 수도. 한두 마리씩 이내 정신을 차리고 호흡을 하기 시작했어요. 빙어가 이제 떼지어 다니면 멋있겠죠? 상태가 안 좋은 일부는 오리들 먹이로 빼놨습니다. 근데 정작 오리들은 관심이 없어요. 오우. 오히려 닭들만 한 번씩 찔러보는 중. 거위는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밟고 다닙니다. 딱히 관심이 없는 오리들. 저기 빙어가 꿈틀대고 있는데 말이죠. 빙어가 연못에 들어가는 건 완전 처음인 것 같은데 요놈들 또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 빙어는 아무도 먹질 않아서 다시 연못에 넣어놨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끝.